지금 거의 품절각인데요. 갑자기 왜 타이레놀이 품절각이 됐냐면 WHO에서 발표했던 것 때문에 그런데요. Welcome to Jenny's Drugstore. 안녕하세요. 약사 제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통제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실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을 들고 왔습니다. 네, 제가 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을 들고 왔냐면 요즘에 다시 이슈화가 돼서 타이레놀 같은 경우 품절이 되고 있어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우리의 진통제 중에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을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지금 거의 품절각인데요. 갑자기 왜 타이레놀이 품절각이 됐냐면 WHO에서 발표했던 것 때문에 그런데요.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는 우리가 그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성분은 괜찮은데 그 이외에 이부프로펜, NSAID의 진통 소염 효과가 있는 것들은 먹지 말아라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갑자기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을 막 사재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염증을 억제하는 약은 먹지 말아라 이런 거죠. 근데 이제 타이레놀 같은 경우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있는 것들은 해열, 진통 작용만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에 나머지 계열, 그 NSAID, 비스테로이드성 해열, 진통, 소염 효과까지 있는 이부프로펜, 덱시부프로펜 이런 것들은 권하지 않는다고 이런 발표를 해서 이제 문제가 됐던 건데요. 그거에 대한 이제 히스토리를 보면 숙주세포, 우리 인간이 숙주세포잖아요. 바이러스의 숙주는 우리 인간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 숙주세포에 ACE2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수용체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왕관같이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얘가 사람의 그 수용체에 딱 결합해서 더 쉽게 들어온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쉽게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게 이부프로펜 계열의 약들이나 고혈압약, 당뇨약 이런 것들이 해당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비추한다 이런 이야기가 됐던 거죠. 짜잔, 띄워주세요. 타이레놀 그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는 12세 이상 복용이 가능하고요. 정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술 드시기 전이나 후에 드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간에서 이제 대사 과정을 거치면서 간의 독성이 되는 중간 대사산물이 있는데 술을 드셨을 때 간 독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제 술이랑 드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최대 8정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4000mg을 넘으면 안 됩니다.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는. 그런데 만약에 내가 만성 두통이 있어서 타이레놀을 달고 사시는 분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2000mg, 한 2500mg으로 좀 더 이제 낮춰서 하루 최대 용량을 낮추시는 게 도움이 되시겠어요. 타이레놀에 대한 이슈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냥 타이레놀 500mg이랑 ER정, 650mg이 들어있잖아요. 이거의 차이는 무엇이냐? 500mg랑 650mg, 얘는 좀 빠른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타이레놀 ER 같은 경우는 알파벳 ER입니다. Extended Release라는 뜻이에요. 그 릴리즈, 방출하는 거를 서서히 방출하는 효과까지 있는 거예요. 나 급성 통증이야. 그러면 얘 먹는 것보다 얘 먹는 게 더 효과가 있겠죠. 그런데 나는 지속적인 통증이 더 많아. 그러면 이 ER정을 먹는 게 더 효과가 있습니다. 대신 복용하는 텀을 더 길게 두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짧은 시간 동안 통증을 억제하게 될 경우, 이를테면 생리통, 두통, 치통 이럴 경우에는 그냥 타이레놀 정을 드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의 통증이 오래 지속돼요. 이를테면 근육통, 요통, 관절통 또는 만성으로 이렇게 두통이 있을 경우에는 ER정을 추천을 합니다. 얘가 EU에서 퇴출이 됐습니다. 왜냐면 빨리 효과가 나는 걸 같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먹고 또 먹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퇴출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8시간 간격을 띄시고 드셔야 돼요. 얘는 지속시간이 4시간에서 6시간 간격을 띄고 드셔야 되는 거고, 얘는 이제 8시간 지켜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타이레놀 계열 보시면 얘는 이제 어린이용인데 딸기 맛입니다. 딸기 맛. 그래서 88.89mg이 들어있는데요. 아이가 나이가 많아질수록 먹어야 되는 정의 개수가 이제 만 12세의 경우에는 8개를 먹어야 돼요. 예, 그렇게 따졌을 때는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12살 이상부터는 요거를 드셔도 되니까 체인지하는 게 더 도움이 되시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타이레놀 콜드인데요. 얘는 종합감기약 역할을 합니다. 아세타미노펜이 325mg 들어있는데 뭐 수도에페드린부터 해서 콧물, 뭐 기침, 재채기 뭐 이런 전반적인 이제 종합감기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먼스 타이레놀인데요. 얘는 아세타미노펜 500mg에다가 파마브롬이 들어있어요. 생리하기 전에 붓기 같은 거를 좀 빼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파마브롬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성, women's, 생리통엔 생리통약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어린이들 4개월 이상부터는 요런 이제 시럽 성분을 드시면 되겠죠. 이 현탁액 3.2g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다른 회사 건데 챔프 시럽. 이 챔프 시럽 중에서도 이제 아세타미노펜 있는 게 있어서 이제 갖고 왔고요. 그다음에 다른 회사 거 아세타미노펜 있고요. 이 외에도 타이레놀, 얀센 거 아니더라도 다른 데 거 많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보시고 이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진통제에 대해서 이제 살짝 알아봤는데요. 아세트아미노펜, 네, 기본이 진통 해열 효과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두 번째는 4000mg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네, 성인 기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간으로 대사되고 간 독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음주 전후에는 아세트아미노펜 드시면 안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급성 통증, 뭐 좀 더 긴 통증에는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드셔도 되고요. ER이라는 게 Extended Release, 방출되는 거를 좀 더 지속적으로 하게 만들어진 약간 서방형 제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까 띄어야 할 간격을 잘 띄어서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얘를 그냥 타이레놀 정이라고 생각하고 막 과잉으로 드시잖아요. 그러면 뭐 메스꺼울 수도 있고 뭐 심하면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과용량으로 인해서 뭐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런 편의점에서 파는 타이레놀이 안전 상비약이라고 이제 팔리고 있긴 하지만 미국에서도 제가 미국 갔을 때도 타이레놀이 뭐 진열이 장난 아닌 거예요. 어마어마한 종류의 타이레놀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걸 보고서 엄청 놀랐었는데 이거 괜찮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 타이레놀만으로도 이제 응급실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합니다. 네, 한 5만 될걸요. 그래서 이런 거 알고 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갖고 왔고요. 타이레놀뿐만 아니라 아세타미노펜 계열인 이를테면 EGN6인데 얘도 믿을만 하고요. 또 다른 국내에서 제조하는 아세타미노펜 계열도 있으니까 굳이 타이레놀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세타미노펜이 들어있는데 게보린 달라, 사리돈 A 달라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그 아세타미노펜이 들어있는 건 맞거든요. 그런데 카페인도 들어있고 이소프로필 안티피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타이레놀이랑 얘랑 완전히 같다라고 보실 수 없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